다음에 구십육 쪽 십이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Y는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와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나고 두 교점 x의 좌표가 알파 베타일 때 베타가 더 크다고 해요. 그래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이것이 됨을 증명하여라, 이런 문제입니다. 어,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시도해 줄 거는 이런 얘기네요. 어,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와 교점 알파 베타에서 증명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봐요. 그러면 둘이 계산한 게 알파부터 베타까지다. 또는 뭐 위로 볼록이든 아래로 볼록이든 a 값에 따라서 달라지겠죠. 그래서 a 값이 어, 양수면 그래서 공식 자체가 a의 절대값을 씌운 거였죠. 그래서 우리는 그냥 간편하게 어, 위로 볼록이다 라고 한번 생각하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에, 그래서 예, 알파부터 베타까지 요 이 차 함수식에서 일 차식을 뺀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빼기를 한다라는 얘기는 결국 뭐냐, 얘네 둘이를 연립한 연립방정식이다 이런 얘기예요. 그 연립방정식의 해가 알파 베타다 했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는 어떤 식으로 얻을 수 있냐, 요 식은 이렇게 구성될 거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A는 아까 위로 볼록이든 아래 볼록이든 상관없으니까 위로 빼냈죠. 그래서 절대값 A로 빼내고요. 그래서 여기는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놓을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절대값 x, a 나오고 또 얘를 근과 계수의 관계 좀 정리해주면 이런 식이 되겠죠. 그래서 적분해주고 알파부터 베타까지 대입해서 식을 좀 마무리를 좀 해줘야 되겠죠. 그래서 차분히 정리해서 계산해주고 나눠주고 더해주고 빼주면은 우리가 그래서 식 정리를 잘 해야 될 것입니다. 잘 하면은 이게 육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 승 공식을 얻어낼 수 있을 겁니다. 끝!